이게 뭐 관계이든 직장 생활이든 뭐 어떤 커뮤니티든지 간에 새로운 울타리 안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 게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. 평범한 직장인입니다. 언제부터인지 걱정이 많아지고 제가 들어봐도 별일 아니거나 큰 실수가 아니어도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게 됩니다. 그래서 불안에 미치겠습니다. 그러다 보니 작은 실수라도 한 저 자신이 너무 밉고 시간을 되돌리고 싶다고 간절하게 기도를 합니다. 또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싫어하는 건 아닌지 생각하게 되고 하루하루가 고-, 너무 고달프고 이렇게 그만 살고 싶습니다. 병원에 가보는 게 좋을까요? 굳이 병원까지 갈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이게 언제부터 시작됐는지가 어떠한 계기로, 어, 이러한 일을, 이러한 상황을 생각하게 된 건지 이거에 대한 명확한 답이 나와, 대답이 있으면, 어, 그 뭐가 불안하고 어떤 건지를 알 것 같은데, 제일 중요한 문제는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이분도 조금 약간, 어, 완벽한 거를 이루고 싶은 분이구나 라는 거를 좀 느껴요. 어, 아니면 이제 막 직장에 들어간 지, 어, 길게는, 짧게는 일 년 안팎, 길게는 한 삼 년 안팎 되신 분 같은데, 그게 뭐 관계이든 직장 생활이든 뭐 어떤 커뮤니티든지 간에 새로운 울타리 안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 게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에요. 다른 사람들. 외부 사람들을 봤을, 보면서 내가 이 공간에서, 어, 이 울타리 안에서 내가 어떠한 사람으로 보여야 되는지, 이런 거에 대한 게 얼추 좀 스스로가 정의를 내립니다. 아니면은 이제 그 관계 속에서 돌아가는 역동을 보면서 내 역할이 암암리에 정해질 때가 있어요. 그럼 내가 그 역할을 또 인식을 하게 돼요. 내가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인식이 딱 하게 되는 거죠. 그러한 인식이 잡히다 보면은 이제 내가 그 관계 속에서 그 역할을 해내야 되는 사람이 되는 거야. 나는 이 어떠한 직장을 들어갔을 때 이 직장에서 이 회사 팀에서 나는 어떠한 일을 하는 사람이야. 이러한 일을 하는 사람이고 또 프로젝트를 맡았는데 굉장히 큰 일을 하고 있어. 그러면은 나 이 큰 일을 실수하면 안 돼. 라는 그러한 이제 하나의 인식이 돼버리는 거죠. 근데 이 인식이 어 이제 깊어지다 보면은 하나 이제 뭐가 되느냐면 이게 강박이 돼요. 강박. 자, 나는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야. 이렇게 하는데 너는 이렇게 해야만 해. 어떻게 해야만 해. 보고서를 써야만 해. 수치도 잘 나와야 해. <laughs> 뭐 부장님께 잘 보여야 해. 뭐 어떠한 사소한 업무 실수하면 안 돼. 이런 식으로 이제 막 가는 거죠. 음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내 역할에 하나의 강박이 생겼거나 아니면 내가 직장에 처음 들어갔었을 때에 내가 실수, 처음에 실수했던 일이 지금에 와서도 또 실수를 하는 거예요. 난 어느 정도 나름 적응한 줄 알았는데 또 실수를. 그 또 실수하지 않으려고 또 아등바등 했는데 또 실수를 해. 그래서 과장님한테 또 욕 뒤지게 처먹어. 그리고 직장에서 사람들이 아씨 누구씨 맨날 일 처리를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떡해요. 맨날 다른 사람한테 이 민폐잖아요. 이런 얘기를 또 들어. 그런 내가 너무 싫어. 이렇게 이제 굳혀진 게 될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내 삶이 굉장히 고달파진 거예요. 어, 별일 아닌데 큰 실수가 아니고 작은 실수인데도 내가 괜히 욕먹을까봐, 아니 내 역할을 소화하지 못했을까봐 막 불안하고 초조하고 막 숨을 턱 막혀오는 듯한 그 답답함을 또 느끼는 거죠. 그래서 아, 차라리 그냥 시간을 그냥 멈췄으면 좋겠네 이러면서 막 그런 거죠. 막 시간아 멈춰라 막 이러면서 막 그런 거죠. 그러한 인식이 막 들어가는 거예요. 실수 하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진 않을지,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, 아, 어떻게 하면 좋을까, 나 이러면 안 되는데 너 이런 사람이 아니었잖니, 스스로를 막 계속 타박하는 거예요. 그 결과, 그 실수에 의한 결과치들을 눈으로 다 보았는데 내가 봐도 내가 너무 싫은 상황이 와버린 거죠.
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. 이게 어, 조직 문화가 실수를 용납하는 조직 문화가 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아마 왕수디 씨, 직장은 능률이에요. 능률. 직장은 성과 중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실수 용납할 수 없는 조직 없어요. 실수를 용납할 수 있는 조직이 없어요. 이러실 거란 말이에요. 압니다. 우리 대한민국 사회가 얼마나 빡센지. 그런 조직, 굉장히 이상적인 조직. 우리 뭐 조직뿐만이겠어요? 우리 뭐 사회 전체가 실수를 용납하는 사회가 아니에요. 실수 하나 하면은 그거 꼬투리 잡아가지고 물고 늘어지죠. 뭐 또 뿐만 아니라 큰 실수 저지르면 진짜 뭐 대형 범죄를 저지른 사람 마냥 굉장히 막, 막 이제 막 대놓고 면전에서 막 호되게 막 하죠. 실수인데 실수가 잘못으로 여겨지는 지금 이 사회 가운데에서 살고 있으니 우리 얼마나 고달파요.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실수로 피해주면 안 된다. 또 내가 실수를 해가지고 내가 이러면 안 된다라는 그러한 인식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내가 실수하는 것에 대해서 스스로가 용납을 못하는 거예요. 너 왜 이런 실수했니? 이러면서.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. 다른 사람들은 실수에 대해서 용납하지 않더라도 내가 나만큼은 내가 실수한 것을 용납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? 다른 사람들은 너 왜 이렇게 했어? 왜 저, 왜 그랬어? 이래, 이래도 되는 거야? 저래도 되는 거야? 라고 얘기한다고 한들 나중에 가서는 뒤에서는 그래, 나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 실수할 수 있어. 어쩔 수 없었잖아. 부장님이 그 이거 준 거 이거 퇴근 다 두 시간, 한 시간 전에 줘가지고 빨리 끝내래가지고 내가 허둥지둥 해가지고 실수한 거잖아. 이러면서 이제 스스로를 다독여야 된다. 다른 사람의 그 기준으로 보지 말고 내 기준으로 봐야 돼. 내 기준으로. 나를 봤을 때 그 실수하는 내 모습이 얼마나 흉측하고 짜증이 나느냐가 아니라 저렇게 실수, 실수해가지고 혼난 저 사람, 저 내 모습이 얼마나 가여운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. 실수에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실수한 나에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실수해가지고 혼난 내 모습을 보라는 거예요.
이 인식을 다르게 해야 돼요. 다른 사람들은 실수에 집중을 했다고 한들 나는 실수한 거로 인해서 혼난 내 자신을 봐야 되는 거예요. 나 자신을. 그래야 어느 정도 스스로를 이해하고 용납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좀 불안해서 좀 자유로웠으면 좋겠는데 이 불안이란 게 참 쉽게 안 벗어나요. 참 마음 같아선 진짜 시간을 멈추는 기계 하나만 좀 만들어 놨으면 좋겠는데 세상이 말이야, 시, 발명가들은 뭐하고 있는지 시간 멈추는 기계는 없더라고. <laughs> 이 불안감을 내려놓아야, 내려놓는, 이게 바로 불안감을 내려놓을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인 거죠. 사람들은 실수한 나를 봤다고 한들 나만큼은 실수해서 혼나는 나, 실수해서 속상해하는 나를 봐야 된다. 어쩌면은 또 하나의 이유는, 이렇게 불안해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내가 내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실수에 대해서 포용을 받지 못했거나 이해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일 수도 있겠지요. 그쵸? 그런 이유도 하나 작용할 수 있겠죠. 그렇다고 해서 나 자신만큼은 너무 박하게 구지는 않았으면 좋겠다. 이런 생각을 합니다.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이거를 이제 실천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은, 내가 어떠한 실수를 했느냐를 보는 게 아니라 내가 나 스스로를 봤을 때 그 오늘날 내가 잘한 일, 오늘 내가 잘한 일을 주목을 할 필요도 있는 거죠. 내 실수를 주목하면 하루 종일 막 입을 날리고 먼지 패고 어, 어, 곰인형 때리고 베개 때리고 막 어? 내 명, 나 막 토끼 인형 귀때기 잡아가지고 배때지 때리고 싶고 막 그러니까 그 실수보다는 오늘 내가 그나마 잘한 일, 조금이라도 잘한 일, 어, 이것을 주목하면서 그래, 오늘 하루 그래도 좀 나름 잘 살았다. 이렇게 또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나를 조금 다독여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이거를 불안을 해소하는 요소보다는 일단 내가 나를 먼저 다독이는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다. 이런 게 하나의 목표가 되겠네요. 그게 먼저 선행이 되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불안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, 우리가 불안의, 불안은요, 불안의 문제는 다 지금 여기의 문제가 아니에요. 지금 여기의 문제가 아닙니다. 다 그때 거기의 문제예요. 그때 거기. 어, 이렇게 되면 어떡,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? 이렇게 될까봐? 저렇게 될까봐? 다 만약에 if문이 들어가는 거고, 그리고 if문이기 때문에 그 문제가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확실하지도 않고, 그 문제가 설령 일어난다고 하는데 그건 다 거기 그때 상황의 문제예요. 근데 우리는 거기 그때 if의 사건들 때문에 지금 여기의 상황들을 전전긍긍 막 이렇게 할 필요가 있느냐는 거예요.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지금 여기예요. 지금 여기. 지금 여기의 상황을 놓고 자신을 봐야지, 지금 여기의 상황을 뭐 거기 그때에 일어나지 않은 if의 문제, 또 실수는 실수했다, 과거의 문제니까 과거의 그때 거기의 문제로 인해서 설마 앞으로의 그때 거기 가서 내가 이러진 않겠지? 이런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. 그 생각하는 순간 지금 여기의 문제들은 해결조차 되지도 않고, 지금 여기에서 해야 할 일들 산더미인데 또 실수하고 실수하고 어그러지고 어긋나고 또 벌어 그런다니까요. 그 이런 불안은 안에 그렇게 하지 마세요. 지금 여기의 상황을 바라보며 지금 여기에서 할 수 있는 내 최선의 포지션을 잘 하셔라. 그 과거에서의 내가 그랬었지 이랬었지, 하, 또 그러면 안 되는데 설마 또 이렇게 되면 꼬리에 꼬리를 무니까 빨리 끊어내셔라. 지금 여기 내가 할 거를 집중해서 봐라. 그래야 된다. 그게 오히려 내 자존감을 올리는 거고, 또 일의 성과, 또 나의 효율, 효능감을 올리는 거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 평범한 직장인님 화이팅 하시고, 네, 저의 그 미천한 답변이 <laughs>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. 어, 나뿐만 아니라 아들, 손자, 며느리 다 불러 모으세요. 아니면 정말 내 주변에 힘든 친구가 있다. 걔만 보내지 말고 걔 멱살 잡아가지고 같이 오세요. 저만의 빛 비추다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함께 빛을 비추는 그러한 빛 비추다 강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정말 언, 정말 언젠가는 모르겠지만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누고 또 하는 그런 빛 비추다 강연이 되기를 바랍니다.